제가 예전에 이 사무엘상하 가지고 설교할 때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계속해서 싸움이 끊이지 않는 세력이었고 계속해서 전쟁 가운데 있었고 대치 가운데 있었다라고 이야기한 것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있을 때나 왕이 없을 때, 또 다윗이 왕일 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도 긴 시간 동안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되냐 하면 15절을 살펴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이라는 말로 시작해서 우리는 이 본문을 읽음으로 현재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음을 다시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15절 말씀을 보니까 전쟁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 다윗이 피곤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겪을 때가 약 60살 때쯤이었고 이 70세 초반 71살쯤에 죽게 되는 거니까 이 전쟁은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기력이 쇠했을 때 일어난 전쟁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기력이 쇠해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때 다윗이 피곤했고 16절 17절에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거인족의 아들 중에 엄청난 무기를 들고 있는 이스비브놉이라는 다윗 장수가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이 위기 가운데 빠지고 17절에 보니까 이제 다윗의 부하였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의 부하들, 그의 추종자들이 다윗을 찾아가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하면 왕은 우리와 전쟁에 다시 나아가지 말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했던 것이 당신이 왕이니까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여 달라라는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이 이 오늘 본문의 초반까지에 있는 이야기고 19절부터 22절, 20절, 21절, 22절까지의 이야기는 그 다윗이 전쟁에 나아가지 아니하고 계속되는 블레셋 싸움에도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 중에 이스라엘이 이기게 되어지는 장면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실 유명해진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다윗은 사실 전쟁 영웅이었어요. 그를 한 번에 이스라엘의 스타로 만든 것이 어떤 전투였냐 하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결투였습니다. 그 전쟁 영웅도 비껴갈 수 없었던 것이 이 세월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상징적인 그 전쟁 영웅의 기력이 쇠해서 이 전쟁 가운데 쉽게 이야기하면 1인분을 할 수 없었다라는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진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사기가 저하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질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이 전쟁의 패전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나라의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다는 사실로도 이들에게 받아들여졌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본문의 끝은 이들의 전쟁에서 졌다는 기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17절에 아비새는 다윗을 위기 가운데에서 구했고, 후사 사람 십부개라는 사람, 그리고 19절에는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이라는 사람, 21절에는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로 끌고 갑니다. 다윗이 쇠하여서 기력이 없을 때 다윗의 부하들은 여전히 자신이 속한 이스라엘을 위해 다른 곳에서 다른 세력들과 함께 싸우면서 이스라엘을 지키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 상하를 여러분이 살펴보시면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고 다윗이 주인공인 것 같고 오로지 다윗에 대한 이야기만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다윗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윗이 사울의 그 핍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다윗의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사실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에 있는 그 아둘람 굴이라는 곳에서 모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들은 다윗을 도와서 이스라엘 최초의 통일 왕국을 결국엔 세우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때 함께했던 사람들이 오늘 읽은 본문까지 아니면 그의 자손들이 그 이스라엘이라는 왕국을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스라엘을 이끌어갔던 다윗이 엄청난 리더 같고 엄청난 왕 같았으나 그 모든 성과를 다윗 혼자 이룬 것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했었던 공동체가 함께 이룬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공동체를 이룬 사람들의 특징을 면밀히 살펴보면 이들에겐 뛰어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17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겁니다. 스루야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는 스루야가 누구냐 하면 다윗의 이복 누나입니다. 그 누나에게는 아들이 3명 있었는데 그 아들 중에는 아비새라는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아들뿐만이 아니라 2명이 더 있거든요. 그 한 명이 요압이고 또 한 명은 아사헬입니다. 실제로 이들은 다윗과 함께 다니면서 다윗을 보필하고 정말로 다윗의 충성스러운 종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요압은 더 그렇고요.
하지만 항상 그랬었던 게 아니에요. 요압을 다시 한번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다윗이 압살롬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 그 반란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요압이 독단적으로 압살롬을 죽여버립니다. 또 아비새 또한 실질적으로 다윗의 집안의 실세였습니다. 오죽하면 다윗이 사무엘하 39절을 살펴보게 되시면 자신이 왕이 되어지고 아니면 왕이 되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에서도 스루야의 아들들 요압, 아비새, 아사헬을 제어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다윗의 주변에는 누가 있었는지를 좀 더 살펴보게 되어지면 다윗의 장수 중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죽여버렸던 우리아를 기억하실 겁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헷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사람은 이방인이고 이방인 출신의 이스라엘로 귀화를 한 사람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그의 출신이 미비했고 그의 출신에는 보이지 않는 장벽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공동체를 이끌어갔던 다윗 또한 난 사람이 아닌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을 위해 싸웠었던, 다윗을 도와서 싸웠었던 이 다윗 옆에 있던 장수들, 그리고 다윗의 공동체에 함께 속해 있던 사람들을 볼 때에 그들의 특징은 불완전하고 다양한 사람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블레셋과 전쟁을 싸워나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뒤에 나오는 사무엘하 22장은 다윗이 이 전쟁을 이기고 자기가 잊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다윗 자신의 전체적인 인생을 돌아봤을 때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승전가를 만들어 부르면서 이 전쟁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이 누리고 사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찬양하는 시가 사무엘하 22장에 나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윗이 젊었을 때나 늙어서 힘이 빠졌을 때나 공동체를 통하여 다윗과 함께 일하셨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본문입니다. 배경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읽으시면서 무엇을 발견하고 어떤 것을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한 두 가지 정도 살펴보고 오늘 이 아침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이 다윗을 대신해서 싸우는 다윗의 부하들을 보면서 생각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행하시고 그 백성을 이끌어 가시는 방법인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행하시고 그 백성을 이끌어 가실 때에 언제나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를 쓰셔서 함께 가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 하나의 능력 안에 모든 것을 맡긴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확장시켜 보자면 인간은 혼자 있을 수 없는 존재이고 이기적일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사무엘 하뿐만이 아니라 성경의 다양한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 창세기만 살펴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있는 존재로 또 이기적인 존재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함께 있는 존재, 공동체적인 존재로 만드셨음을 말해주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천지창조를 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역 또한 삼위일체의 다양한 성격을 가진 하나님들이 공동체의 모습으로 함께 일하면서 하셨던 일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피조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아담이라는 혼자의 몸에서 아담과 하와의 둘이 몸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둘은 둘이지만 연합하여서 다시 한번 한 몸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이 표현을 단지 결혼이라는 남녀의 성별 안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누군가와 연합되어서 살아가야 하는 공동체적인 존재임을, 상호 의존적인 존재임을 알려주는 상징적인 모습이 바로 창세기 가운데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런 하나님의 형상들이 모여있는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는 오늘 말씀과 아니면 성경에 나오는 다양한 장면들을 두루 살펴봤을 때에 혼자 하는 신앙생활을 연습하는 곳이 아닙니다. 저도 제 성향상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고 혼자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좋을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혼자 예배 드리고 혼자 느낀 거 집에 가서 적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러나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들을 살펴보니까 혼자 하는 신앙생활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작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일하는 시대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믿는다면서 더욱 지극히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나를 향한 열정, 내가 정한 바운더리의 사람들만 잘 되는 것이 중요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 개인의 안녕뿐 아니라 공동체의 안녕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다윗이 병들어 지쳤을 때에 그를 도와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오늘날의 아비새라든지 오늘날의 십부개라든지 오늘날의 엘하난, 오늘날의 요나단을 찾고 계십니다. 제가 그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설명을 드렸을 때 혹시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하여 일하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하나같이 불완전하고 자기들의 고집이 세고 출신도 미비하고 다윗의 경우는 여성을 밝히는 호색한에 우유부단하고 또 계획적인 살인을 했었던 그런 살인범들이 모여 있으면 사실 안 싸우면 다행이지 어떻게 우리가 그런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공동체에서 일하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리더라면 좀 깨끗하고 부하라면 좀 부하다운 모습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모인 사람들의 성질이나 상태, 출신에 상관없이 여전히 그 공동체를 통하여 자신의 일을 해 나아가시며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늙었었지만 다윗의 옆에서 싸우는 아비새, 엘하난, 요나단, 십브개 등을 예비하여 주셔서 블레셋과 싸우는 장면을 우리가 방금 읽지 않았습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 공동체는 어떠한 뛰어난 리더 한 사람의 눈물과 기도와 분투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공동체엔 누구나 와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망할 것 같고 손해볼 것 같지만 하나님이 직접 이끌어 가셨던 이스라엘, 하나님이 직접 이끌어 가시는 공동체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삼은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게 바꿔 이야기하면 교회 또한 절대 망할 수가 없어요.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시니까요. 이제 말씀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기 원합니다. 제가 앞서서 말한 내용을 토대로 질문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딘가에 속해 있는 공동체의 모습은 어떤가요? 괜찮은 공동체 같습니까? 다들 이렇게 먹고 살만하고, 아니면 삐까번쩍한 옷을 입고 있고, 아니면 누가 봐도 닮고 싶고, 누가 봐도 아들 삼고 싶고, 뭐 사위 삼고 싶고, 딸 삼고 싶고, 며느리 삼고 싶은 사람들만 모여있는 공동체인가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가 모여있는 공동체를 통해 일하고 계셨고 일하셨고 앞으로도 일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벧엘교회를 이때까지 이끌고 온 것, 문제투성이라고 이야기하는 오늘날 교회 공동체를 이때까지 이끌어 오신 것, 이 모든 것이 잘난 사람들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하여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면서 하신 일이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바꿔서 정말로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는 우리와 다른 사람, 아니면 나와는 성향이 조금 다른 사람, 나와는 가치관이 조금 다른 사람, 내가 가진 것보단 조금 덜 없는 사람, 아니면 나와 비교했을 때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을 받아들이는데 정말로 익숙할까요?
아무나 다 와서 마음 편히 자신의 마음을 놓일 수 있는 공동체가 되었을까요? 우리 이 공동체 가운데 다른 요압은 있을 수 있을까요? 다른 십부개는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것에, 그리고 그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에 익숙한 공동체인지를 한번 살펴보며 그 안에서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이 나에게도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면서 궁극적으로 내가 남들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 또한 발견하게 되어질 수 없음을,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통하여 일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일하기 힘든 모습으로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 가고 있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그들의 출신과 그들의 성질과 그들의 상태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이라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민족이라면 그 어느 것도 상관없이 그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맡기면서 남들과 다른 우리의 모습을 조금 더 인정하고 우리가 있는 공동체에서 사람들을 배제하고 배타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초대해 와서 정말로 그들의 마음을 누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발견해낼 수 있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이 다윗의 공동체를 보며 이 공동체의 주인은 다윗도 아니었고 그들을 따라다니던 부하들도 아니었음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이 공동체의 주인은, 이 이스라엘의 주인은 하나님이셨고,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능력을 사용하여서 그 공동체를 이끌어 가셨으며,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위기의 상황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약함이라고 고백되어지는 것들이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았던 사실을 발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여러 공동체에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공동체의 참 모습을 발견해내기를 원합니다. 누구도 그 은혜 가운데 초대된 사람들이고 누구도 그 은혜를 받을 대상이라고 생각해서 나와 다른 사람들, 나와 조금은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을 소외시켜버리고 제외시켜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로 다시 한번 초대해 와서 정말로 우리의 출신과 우리의 성질과 우리의 상태에 상관없이 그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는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